삼성생명이 사천억 원 규모의 즉시연금 항소심 이 심에서 일 심을 뒤집고 승소했습니다. 가입자들은 상고하겠다는 뜻을 바로 밝혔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다른 보험사들도 비슷한 소송을 진행 중이어서 이번 판결 결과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오정현 기자.
네, 오정인입니다.
이번에 반대 판결이 나온 그 이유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네, 핵심은 즉시연금 지급 시 공제액을 사전에 설명했느냐인데요. 즉시연금은 가입자가 보험사의 보험료, 목돈을 한꺼번에 내면 다음 달부터 수익의 일부를 매달 연금처럼 받는 상품입니다. 가입자들은 가입 당시 설명과 달리 삼성생명이 일정 부분을 공제하고 줬다며 소송을 낸 겁니다. 이에 일 심은 강모 씨 등 쉰일곱 명이 삼성생명을 상대로 낸 즉시연금 미지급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삼성생명이 설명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이심인 서울고등법원은 삼성생명이 연금액 산정과 관련해 가입자들이 보험 체결 여부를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구체적인 설명을 했다고 본다고 판단했습니다.
가입자들은 당연히 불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가입자들은 이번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서 반발하고 있는데요. 원고 측은 가입자들이 확인할 수도 없는 산출 방법서에 나와 있으니 문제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며 판결문을 입수하는 대로 원고들과 논의해 대법원 상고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도 비슷한 판결, 비슷한 이 재판 여러 개가 진행 중인 걸 알고 있는데 이번 판결이 미칠 영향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즉시연금 미지급금 분쟁 규모가 약 일조 원, 가입자는 십육만 명이나 됩니다. 그래서 보험업계는 기대감을 보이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보험업계 관계자는 단정 짓긴 어렵지만 미지급액 비중이 가장 큰 삼성생명의 승소 판결이 나면서 다른 보험사들의 소송에도 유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SBSBiz 오정인입니다.